안녕하세요. 쭌원투쓰리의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 쭌맘입니다. 우리는 호주 한 달 살기를 하며 브리즈번에서 두 번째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전날의 피로 때문인지 다들 천천히 여유롭게 하루를 시작했는데요. 아침 겸 점심을 고기로 해결하고 아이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곳으로 출발했습니다. 우리가 도착한 이곳은 바로 퀸즐랜드 박물관입니다. 브리즈번 시티 중심 사우스뱅크 위에 위치한 이 박물관은 자연사와 과학, 역사 전시가 어우러진 교육과 체험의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입장료는 상설 전시는 무료이고 일부 특별 전시만 유료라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자연사, 퀸즐랜드의 역사, 원주민 문화, 광물과 화석 등 다양한 테마로 전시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룡 화석과 다양한 동물 표본들은 시선을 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살아있는 곤충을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졌는데요. 아이들이 공룡 화석 전시만큼 곤충관에서도 한참을 머물며 체험을 했습니다. 그렇게 구석구석 구경을 했고 얼마 안 돼서 아이들이 가장 기대했던 과학 체험 공간 스파클랩으로 들어갔습니다. 스파클랩은 직접 만지고 실험하며 배우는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과학 공간인데요. 세 가지 구역에서 물리, 공학, 창의력을 자극하는 다양한 체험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짧은 과학 강의도 진행돼서 아이들이 실험을 보고 참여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공대생 아빠와 아이들은 완전히 몰입, 문과 엄마인 저는 솔직히 좀 덤덤했습니다.
It float. A couple of cans of soft drink we're going to use for this. Arms and your elbows looking off the bench. Fantastic. Don't lean over the bench. That's what gives me a lot of hands up for the float.
이 강의를 들으며 아이들의 눈이 반짝였고 실험 도구를 이용해 직접 따라해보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Okay, here we go. Oh, we've got some adults that think it's going to float. Here we go. Oh, all right.
아이들은 손을 들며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고요.
So I think majority got this one.
그 모습에 공대생 아빠는 아주 흐뭇해했습니다. 분위기라는 게 무시를 못하는데 주변 아이들이 서로 답을 맞출 거라고 손을 드니까 우리 아이들도 적극적인 모습으로 변해가는 것 같았습니다.
You were right. Fantastic. Sugar. Well done, young lady. It's full of sugar and salt and flavours and chemicals and things. Are they past it? Okay. Do you think the Tomato sauce will sink. Put your hands. Sorry? Like a boat. Well, like a boat. Can you tell me more? You're not wrong. It is. Why does it hurt? Yes? No, the water slaps you. Well, it's
중간중간 강의는 계속되었고요. 우리는 모든 강의에 참석을 하고 인공비치로 향했습니다. 두 번째 방문인 인공비치, 브리즈번 시티 한복판에 이렇게 멋진 물놀이장이 있다는 게 아직도 부럽네요. 우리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는 사이 아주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받았습니다. 바로 내일 방문 예정인 론파인 코알라 보호구역에서 답장이 온 거예요. 시드니에서 머물 때 보낸 메시지인데 방문 하루 앞두고 답장을 받았습니다. 제가 보낸 메시지 내용은 구구절절, 연애 편지도 이렇게 애틋하게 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진심을 가득 담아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저는 오리너구리를 사랑하고 호주에서 수의사가 되는 꿈을 가진 아이의 엄마입니다. 우리 아이는 한국에서도 닥터 플래티퍼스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오리너구리를 좋아합니다. 론파인 동물원의 오리너구리를 보기 위해 아이는 직접 글을 쓰고 그림을 그려 한 권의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오리너구리 주키퍼에게 꼭 선물을 하고 싶다며 이야기를 해서 직접 전달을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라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론파인 담당자는 그 책을 꼭 받고 싶다며 포유류 총괄 책임자가 대표로 받고 우리 아이를 직접 만나 이야기도 나누고 싶다는 따뜻한 답장을 보내주었습니다. 그렇게 특별한 만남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걸 모른 채 물놀이를 하며 해맑게 웃는 아이를 보는데 저는 또 감동의 눈물. 아이의 이 작은 마음이 당사자에게 닿았다는 사실이 저에게도 큰 감동이었거든요. 우리 아이는 그 특별한 순간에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Very nice to meet you.